작은 친구를 위한 부엌.
어?
어서오세요. 새로 오픈한 종종부엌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음료는 코코베리 밀크 랍니다. 아, 종종부엌은요. 오븐을 열면 얼음이 있죠. 딸기도 꺼내주고 빨대도 꺼내줄게요. 커팅.
어?
얜 뭐 냉동딸기처럼 생겼냐? 빵봉투 묶는 거 이거 이름 뭐였지? 아는 분 댓글 좀요. 젠장. 그럴 수 있어요. 차분하게 올려볼게요.
Charbon.
이게 레진이라서 사실 차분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
오, 이것이군요. 와, 오지고 지려요.
아니, 이거 왜 몰랐지? 이 오븐 대단하잖아? 네, 바로 이 오븐.
와, 밀가루 탕후루다. 이걸로 실험해봐요.
도, 도넛인데.
요즘 애들은 이걸 밀탕이라고 불러요. 밀가루 탕후루.
마센즈.
그러다 쏟아요. 쏟으셨네.
공격 밀가루 탕후루 오븐에 굽기 컨텐츠. 설명서를 읽어보니 이것이 필요하겠군. 레진 소스. 그리고 파마첵스가 아니라 모형 시리얼. 레진 소스를 다 줍니다. 아, 밀가루 탕후루 위에 얹어줄게요. 이때까진 괜찮았더랬죠. 지옥의 시리얼을 열기 전까지는 처음에 이거 다 얹어야 하는 줄 알고 계속 얹어댔는데 이거 황공포증 유발이라서 레진 소스로 덮어버렸어요. 이제 엄청난 유기 오븐을 돌려볼 시간. 자, 등짝을 보자.
이런.
와, 구워져서 그런가? 엄청 따끈따끈해요. 밀가루 탕후루 팝니다. 개당 좋아요 하나씩이고요. 구독해주시면 포장해드려요. 밀가루 탕후루 완성. 이걸로 힐링이 되신다면 겁나 까겠습니다. 꿈빛 종아시에. 그래서 이게 뭐지? 어, 어항. 이번 미니어처는 물고기가 들어있는 작은 어항이군요. 와, 종류가 많은데 어항이 딱 나와버렸네. 핑크색 모래라니 너무 예쁘잖아. 한과 닮았네.
한과.
쇽쇽쇽쇽쇽 풀대기 심기. 물고기도 곧 심을 예정.
가.
심었다. 누가 봐도 레진소스. 강제 부먹. 아, 아니 먹을 게 아니니까. 적절치 않은 단어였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유기 오븐에 굽기. 와, 다 구워졌다. 한 번 더 구워버리기. 다 구워졌으면 다시 구워줄게요. 경건한 의식. 이걸 왜 하냐고요? 구독하면 포장해주거든요. 포차코 푸사님, 포장해드릴 테니 이거 가져가세요. 힐링은 못 참지. 나 댓글 다 읽는 사람. 당신들 심지어 피아노까지 잘 치다니. 그리고 오븐 하나에 십만 원 정도라. 뽕 뽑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흑흑. 너무 감사해요 흑흑. 갸악 테이프는 겁나 사뒀는데 쓸 일이 없어서 이렇게 씀. 요즘 애들은 대장금을 알까? 이분 혹시 나이가 제 친구신가요? 친구면 팝콘 나눠드림. 아, 그리고 이 질문 많았는데 이 제품은 아마존에서 샀고 라고 치면 나온당.
Miniverse.
레진 소스가 나온다양. 섞어버려 섞어버려. 수다 떨다 보니 어느새 거의 완성되어버린 킹가샘 페러 제너럴 충무공 마제스티 팝콘. 유비오븐에 구워주자.
갸.
킹가샘 페러 제너럴 충무공마제스티 팝콘아 나와.
조슐래요, 조슐래요.
잘 구워졌는지 확인 좀.
쏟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리메이스 쉐이크 만들기. 요새 엄청 유행하는 그리메이스인지 보라색 쉐이크가 있길래 한번 봤는데 어휴 그걸 왜 따라해. 차라리 내가 알려줄게. 얘가 그리메이스인데 맥날 캐릭터야. 이걸 마시고 나서 다들 쓰러지더라고. 레시피는 이렇다는데 마침 이번 미니어처가 만들기 딱 좋겠더라고. 나 이거 보라색인 줄 알고 넣었더니 해? 난데스까? 어째서 슈렉색. 그래도 끝까지 만들어볼게. 원래 이 시리즈 힐링인데 다들 힐링 좀 돼. 옆에 있던 딸기 빌리기. 이건 빌리는 겁니다. 하하. 그럼 부어 볼까? 히야. 쉐이크 오븐에 넣기라니. 뭐 맛만 좋으면 그만이지. 이제 이걸 사탕이에게 먹여볼게.
와, 맛있겠다. 옴뇸뇸. 그, 크어. 내 몸이.
계획대로야. 키키키.
언제 일어나?
생일 축하합니다. 와우.
이게 뭔가 싶었지. 오늘은 댓글에 케이건이를 구워달라고 해서 구워보려고. 아물론 다른 케이크야. 미니어처 케이크지. 구독 안 한 사람 지금 갈겨. 이미 했으면 와랄랄라 go go. 이번 미니어처에는 식탁도 들어있더라고. 해해 게이득티비 꿈빛 용티시엘 간다. 라기엘. 너무 쉽잖아. 부어버려 부어버려. 와랄랄라. 이레모는 뭐지? 아 참고로 손대손 아님. 이따 영상 한 번 더 봐봐. 사실 오늘은 파티시에가 둘이야. 누구냐고? 구월에 생일인 친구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올 생일인 사람들에게 생일 축하합니다. 와우.
케이건이 먹자.
사탕이의 요리교실. 좋아, 바로 들어간다.
랜만에 출연이다.
머리 빠졌네.
젠장, 이럴 순 없어. 조슈기의 꿈이.
용티시엘은 혼자서도 잘한다. 대장금 요새 교과서에 나오는 거 알고 충격 먹음. 아 그리고 오븐 램프로 작동돼. 이따 보여드림. 멍멍이 푸사님, 이번 디저트는 나초세요. 나초 봉투 퀄리티 오진다. 아 그리고 이건 먹으면 큰일나. 장식용이야. 장식용 미니어처에 장식하기.
근데 굥아님, 전 언제 요리하죠?
사탕이의 요리교실 아니었나요?
저수할 거야.
아니, 쏟아버렸다. 급한 대로 소스 부어버림.
계획대로 케이건니 마무리는 우리가 하자.
콜.
너네 모자르잖아. 나초나 먹어.
옴뇸뇸.
뜨끈하고 든든한 나초. 잠만 이거 못 먹는다며.